오늘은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새우 들어간 요 감바스를 해볼게요. 먼저 냉동 새우를 찬물에 해동 후 물기를 닦아주세요. There 그리고 There 나머지 you. 재료들을 다 손질해 놓습니다. 빨간 토마토, 레늘양송이 버섯까지! 올리브오일을 재료들이 잠길 정도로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마늘을 넣고 소금 후추 레드페퍼를 넣은 후 중불에 볶아주세요 마늘이 갈색빛이 날 때쯤 새우 방울 토마토 양송이버섯을 넣어 주세요 노릇노릇하게 모든 재료가 다 익었다면 완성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그지 말라고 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 아무도 그거 거 <laughs> 아, 다고 아, 무도그거 하는 거못그는데 내가. 아, 이래 아, 그래. 서 여자친구가 이런 거 아, 줘야 아, 아,